자, 우리 그러면 제이부정과거를 좀 염두에 두고요. 우리 삼백십삼 쪽 이십삼 점 일 점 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제일 부정과거가 나와요. 여러분, 제일 부정과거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기본형, 즉 현재 어간과 부정과거 어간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이 어미가 재활용될 경우에, 이렇게 어미가 재활용될 경우에 이것이 뭐랑 동일해지는 거예요? 현재 형태와 동일해지겠죠? 그러한 이유 때문에 여기서 이것을 구분해주기 위해서 시그마 알파를 집어넣어준다. 이게 직설법에서도 그랬고 다른 법들에서도 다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그 규칙이 이 분사에도 적용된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시고 따라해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λύω 동사의 부정과거 어간이 λύ니까 여기 만들어진 걸 보면은 λύ에다가 여러분 시그마 알파 눈에 보이죠? 이렇게 시그마 알파를 붙인 다음에 요것을 이제 현재 어미 온, 우싸, 온을 붙여서 만드는데 요것이 이제 약간의 변형이 일어나서 약간 동, 형태가 독특해진다. 특별히 단수 주격형에서는 그런 어떤 특징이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라는 걸 염두에 두면서 한번 따라 읽어보고 그 사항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우리 남녀 중성 형태부터. 자, λύσας, λύσασα, λύσαν. 다시 한번요. λύσας, λύσασα, λύσαν. 여러분, λύ에다가 시그마 알파 붙인 다음에 온, 우싸, 온이 붙는데 남성 단수 주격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약간 좀 바뀌어, 더 많이 좀 바뀐 것처럼 느껴지죠. λύσας가 됐지만 나머지는 우싼데 싸싸, 그죠? 그리고 온인데 손, 어, 싼 이렇게 된 거. 여러분 요 패턴을 보면은 아, 일단의 그 현재 어미가 시그마 알파 뒤에서 재활용됐구나라는 걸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죠. 이게 이제 속격부터 이제 우리 복수 대격까지는 그 패턴이 그대로 사용되면서 시그마 알파만 어, 첨가된 형태로 우리가 이해도 될 정도로 이제 그런 패턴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따라 읽어보고 그 형태를 잘 주의해서 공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남성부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λύσας, λυσάντος, λύσαντι, λύσαντα, λυσάντες, λυσάντων, λυσάσι. 원래는 λυσάντ에다가 어미 시그마가 붙어서 이제 이것이 이제 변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렇게 되는 건데 이제 이, 이 경우에도 이 은뜨가 탈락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λυσάσι가 되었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 현재 어미를 재활용한 요 λάβουσιν 쪽을 보면요. 여러분 이거 제가 현재 이제 원래 어미를 얘기하고 싶은데 여기 책을 펼 수가 없으니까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 λάβουσιν을 보면 요게 이제 현재 어미를 재활용한 거잖아요. 이제 이 경우에도 원래는 온뜨 뒤에 시가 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탈락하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우시가 된 것처럼, 그래서 이제 이게 요 형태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요 경우에도 이렇게 시그마 알파 해서 산뜨 뒤에 시가 붙어서 이것이 탈락해서 사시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이 좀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대격 λυσάντας 이렇게 됩니다. 여성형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λυσάσα, λυσάσες, λυσάσαι, λυσάσαν, λυσάσαι, λυσάσων, λυσάσαις, λυσάσας 이렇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우싸, 우세스, 우세, 우산 이렇게 원래 현저미가 재활용돼야 되는데 싸가 붙어서 싸싸, 싸세스, 싸세, 싸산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 느낌을 좀 가지시면 되는 거고요. 자, 중성은 항상 주격과 대격이 동일하고 나머지는 패턴을 따라가면 됩니다. 따라가 보겠습니다. λυσάν, λυσάντος, λυσάντι, λυσάν, λυσάντα, λυσάντων, λυσάσι. 여기 오타가 나서 수정을 좀 했습니다. λυσάσι, λυσάντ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시그마 알파가 들어가서 약간 형태가 변형이 됐지만 우리가 이미 이 앞서 살펴봤던 요 규칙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고, 다만 일부정과거였기 때문에 구분해주기 위해서 요 형태, 요 형태를 이제 잠깐 넣어준다. 그래서 거기에 뒤에다가 현재 분사 형태를 붙여서 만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대로 중간태에도 적용이 돼서 한번 따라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λυσάμενος, λυσαμένου, λυσαμένω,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ένοι, λυσαμένων, λυσαμένοις, λυσαμένους. 여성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ες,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εν, λυσαμέναι, λυσαμένων, λυσαμέναις, λυσαμένας. 중성은 주격과 대격이 동일하죠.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ένου, λυσαμένω, λυσαμένον, λυσαμενά, λυσαμενών, λυσαμενοῖς, λυσαμενά. 이 경우에도 όμενος, όμεναι, όμενον 앞에다가 시그마 알파를 붙여서 만든 거죠. 그래서 요 규칙이 반복적으로 적용되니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요 일 번, 이 번, 삼 번에 있는 내용이 바로 이제 곧 설명하는 거고요. 여기서도 한번 다시 언급하지만 이제 능동태형의 남성 및 중성 복수 여격 형태의 λυσάσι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 요거 주의해서 여러분이 외우셔라 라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부정과거를 배웠으면은 이제 중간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부정과거에서 deponent가 되는 동사들, 우리 현재형에서도 deponent가 되는 동사들을 고려해서 현재 분사 deponent 우리가 따져봤던 것처럼 이제 부정과거 형태에도 이제 중간태 형태가 같이 외웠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을 것이다 하고 생각할 필요가 있죠. 근데 여러분 요거는 있잖아요. 직설법에서 얘가 부정과거 deponent면 분사에서도 deponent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차 말씀드리지만 동사의 육어간을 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단어 중에 하나가 πορεύομαι 동사인데요. 요 단어는 부정과거에서도 deponent입니다. 중간태형 deponent가 되는데 우리가 그 점을 한번 염두에 두면서 따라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거 주격 형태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선 πορευσάμενος, πορευσάμεναι, πορευσάμενον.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 남성부터 πορευσάμενος, πορευσαμένου, πορευσάμενο, πορευσάμενον. 복수 πορευσάμενοι, πορευσάμενων, πορευσάμενοις, πορευσάμενος. 여성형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πορευσάμεναι, πορευσάμενες, πορευσάμεναι, πορευσάμενεν. 복수. πορευσάμεναι, πορευσάμενον, πορευσάμεναις, πορευσάμενας. 중성. πορευσάμενον, πορευσαμένου, πορευσάμενο, πορευσάμενον. 복수. πορευσάμενα, πορευσάμενον, πορευσάμενοις, πορευσάμενα. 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중간태 디포넌트, 중간태에서 만들어진 디포넌트 형태니까 사실상 중간태 형태와 형태가 동일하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염두에 두고, 이거는 단어의 특징에 따라서, 특별히 직설법 때 배웠던 그 특징에 따라서 바뀌는 거니까 여러분이 그 점을 염두에 두고 그냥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 번을 한번 볼게요. 자, 부정과거의 경우 중간태 형태와 수동태 형태가 구분되기 때문에 중간태형을 따르는 디포넌트 분사와 수동태형을 따르는 디포넌트 분사 형태가 각각이 존재할 수 있어요. 현재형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가 이제 외형적으로 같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그 부정과거는 좀 구분이 되니까 우리가 이십사 과에서 이제 그러니까 부정과거 수동태 분사 형태를 배우는데, 그때 이제 분사를 우리가 어, 분사의 어떤 디포넌트형을 따로 한번 공부해 볼 테니까 여러분이 그때 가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러고요. 우리 심화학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점 일 점 사 단축동사와 유음동사의 부정과거 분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단축동사는 십구 과에서 배웠고요. 유음동사는 이십 과에서 배웠는데, 여러분 단축동사라는 거는 모음으로 끝나는 동사고, 유음동사는 뭐 특정한 철자 있잖아요. 뭐 뉘, 미, 뭐 로, 람다 이런 거로 끝나는 그런 그 단어인데, 요게 이제 아마도 이 접사 시그마 알파가 나오게 되면서 생기는 그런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니까 뭐 그 점을 염두에 두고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단축 동사의 부정과거 분사의 형성은 일 부정과거에만 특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점 일 점 일에서 언급했듯이 어간 모음을 시상접사 시그마 앞에서 길게 해주게 되는 현상, 요것만 염두에 두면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우리가 단축 동사 크게 세 가지를 배웠죠. ἀγαπάω, φιλέω, πλελώ인데 아하고 에는 에타로 길어지고 오미크론은 오메가로 길어진다라는 그 규칙 우리가 이미 벌써 공부를 했어요. 그걸 그대로 적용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능동태형은 이렇게 됩니다. ἀγαπήσας, ἀγαπήσασα, ἀγαπήσαν. 중간태 형태는 ἀγαπησάμενος, ἀγαπησαμένη, ἀγαπησάμενον 이렇게 됩니다. 우리 φιλέω 동사는 어떻게 되느냐? 능동태형은 φιλήσας, φιλήσασα, φιλήσαν 해서 이렇게 되고요. 이제 중간태 형태는 φιλησάμενος, φιλησαμένη, φιλησάμενον 이렇게 곡용됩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아하고 에는 시상접사 앞에서 길어진다 그랬잖아요. 에타로. 그래서 아가빠에서 이 아가 에로 길어진 특징이 있고요. 엡실론은 에타로 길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πλελῶ 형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는 오가 오메가로 길어져야 되죠. 그래서 πλελώσας, πλελώσασα, πλελώσαν 이렇게 되고요. 이 경우에는 πλελωσάμενος, πλελωσαμένη, πλελωσάμενον 이렇게 해서 오미크론이 오메가로 길어지는 현상이 드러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이 번을 한번 볼게요. 이제 이 경우에는 유음 동사인데요. 자, 유음 동사의 부정과거 분사, 능동태 중간태의 형성은 제일 부정과거 시상접사 시그마와 유음의 어간의 만남으로 인해서 시그마가 탈락하는 현상이 발생한다. 여러분, 요 점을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이 이 분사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해당되는 어떤 단어에 뭐 직설법, 뭐 비직설법, 부정사, 분사 상관없이 철자의 어떤 특징 때문에 발생하는 거니까 모든 경우에 나타난다는 걸 염두에 두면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단어를 한번 볼게요. ἀποστέλλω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얘가 이제 부정과거 형태가 되면 뭐가 되냐면 ἀπεστεῖλα 이렇게 돼요. 자, 이 경우에 이 람다 때문에 원래는 ἀποστέλσα 이렇게 돼야 되죠. 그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 람다가 지금 유음이에요. 그래서 뭐가 탈락이 됐냐면 요 시그마가 탈락이 돼서 뭐만 남은 거예요? 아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싸인데 시그마가 탈락해서 아만 남은 형태. 자, 여기에서 저 얘가 이제 부정과거니까 엡실론은 직설법에서 붙여준 거니까 아뽀가 되겠죠. 그래서 어간이 어떻게 되느냐? 아포스테일이에요. 요까지가 어간이에요. 원래 이 뒤에 그냥 사스 사사산, 얘는 어간이 일부 변경됐지만 어, 얘는 이제 이 부정과거 형태로 바뀐 게 아니라 이 유음동사의 철자 변형 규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간은 바뀌었지만 규칙 동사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는 사스 사사 산이 오게 되는데 이 경우에 사스인데 람다 때문에 싸의 이 시그마가 탈락돼서 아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 아포스테일라스, 아포스테일라, 아포스테일란 이렇게 됐고요. 중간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아포스테일라메노스, 그리고 원래 사메노스인데 시그마 탈락. 그래서 아포스테일라메노스 이렇게 되고요. 여성형은 아포스테일라메네, 중성은 아포스테일라메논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철자, 이 람다 때문에 생기는 철자인데 이게 뮤나 이 로와 함께 사용될 경우에도 발생하는 거예요. 직설법에서 그랬듯이. 그래서 메노 동사의 이부정, 메노 동사의 부정과거 형태가 에메인안데요. 그래서 이 메인이 여기 어간이 돼서 여기에다가 사스 사사 산을 붙인 거죠. 혹은 사메노스 사메네 사메논을 붙였는데 시그마가 탈락돼서 메이나스 메이나 메이나스 메이나사 메이난 이렇게 되고요. 여기 그 요거는 삭제해야 됩니다. 시그마는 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중성 형태는 메이나메노스 메이나메넨 아, 메이나메노스 메이나메네 메이나메논 요 형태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에게이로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돼서요. 이렇게 됩니다. 에게이라스, 에게이라사, 에게이라산, 에게이라스, 에게이라사, 에게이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 형태를 좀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중간태 형태도 에게이라메노스, 에게이라메네, 에게이라메논 이렇게 시그마가 탈락된 형태로 사용되니까 여러분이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사안들을 이제 고려해서 우리가 이제 이 유음 동사 그리고 단축 동사 형태까지만 염두에 두면은 우리가 특별히 이제 deponent가 되는 그런 분사 형태, 부정과거 형태에서 그렇게 되는 경우만 염두에 두면은 사실은 부정과거 분사는 이 직설법에서 외웠던 어간에다가 이제 이 어미를 재활용하는 규칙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우리가 습득할 수 있어요. 사실은 부정과거 분사에서 어려운 거는 용법의 문제가 어렵지 사실은 형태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우리 그럼 한번 분해하기 한번 연습해 보고 우리 용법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겠습니다. 우선은 λαβούσας가 왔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미 λαμβάνω ἐλάβον을 외웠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λαμβάνω 동사에 λάβου죠. 현재 어미를 재활용했고 액센트가 붙어있는 거 보니까 얘가 이 부정과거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어쨌든 얘는 그러면 부정과거 능동태 분사 여성 단수 속격이 되겠죠. 그죠? 우사 우세스 이렇게 되니까. 자, 다음 거 λυσάντι예요. 자, 얘는 시그마 알파가 나왔으니까 우선 부정과거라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고요. 얘는 λύω 동사에서 왔죠. 그러면 λύω 동사에 부정과거 능동태 분사 σάντι니까 σάς, σάντος, σάντι, σάντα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시그마 알파가 붙는 게 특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경우에 부정과거 능동태 분사 남성 단수 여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물론 우리가 중성 단수 여격일 수는 없느냐? 그것도 가능해요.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걸 하는 거니까 그냥 남성으로 해봤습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볼게요. λυσάμενο예요. 자, 얘도 어간이 λύ가 왔고 뒤에 시그마 알파가 왔죠. 그러니까 얘도 λύω 동사의 부정과거 얘는 중간태 형태 분사예요. 왜냐면 όμενος가 붙으면 중간태 어미를 재활용한 거니까. 그래서 남성 단수 여격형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이제 πορευσάμενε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πορευσάμενε는 어, 우리 어떤 σάμενε, 우리 바로 위에 나왔던 λυσάμενο 그리고 πορευσάμενε에서 얘가 아, σάμενος, σάμενε, σάμενον 해서 일 부정과거 중간태 형태구나, 그거의 분사 형태구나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우리 삼백십사 쪽 이십삼 점 일 점 삼에서 뭘 배웠어요? 디포넌트 동사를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직설법에서도 deponent면 분사에서도 deponent가 되는데 우리가 그걸 공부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이 πορευσάμεν 했을 때 이 단어의 기본형이 어, πορεύομαι고요. 얘는 부정과거 형태에서도 deponent가 되는 그런 동사였죠. 그럼 얘가 이렇게 되어 있다 하더라도 분해할 때는 얘를 deponent라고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부정과거, 분사 deponent, 여성 단수 주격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얘가 deponent니까 중간 수동태형의 능동 의미 동사가 deponent니까 얘는 그냥 능동태로 해석하면 되죠. 온 혹은 가다니까 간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분사를 분해할 때는 크게 시와 태를 고려해야 되고요. 더불어서 얘는 이제 형용사의 패턴이니까 이제 여성, 수, 격에 따라서 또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는 다시 한번 여러분이 기억을 하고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